안녕하세요. 법원 경매박사 류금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법원 경매를 입찰하시거나 혹은 대리를 맡기셨을 때에 사기를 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이야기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법원 경매로 재산을 증식하시는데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가 다소 무거울 수도 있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될 거라고는 일도 생각하지 못했지만 오늘은 문의를 주신 분들도 있고 직접 찾아와서 확인을 시켜달라 하신 분들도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 컨설팅 혹은 경매로 무엇인가 살 때 여러분들께서 사기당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합리적인 소비도 하시고 또 좋은 가격에 좋은 물건을 낙찰받아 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사기당하지 않는 방법. 첫 번째, 해당 업체의 자격증을 가진 자와 자격증을 가지지 않은 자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뭐 물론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A씨지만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업무 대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법에서는 위임장 혹은 인감증명서, 인감도장만 첨부만 하면 업무를 대행할 수 있게끔 현행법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입찰에 참여하는 것은 자격증을 가진 자만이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을 빌려서 업무를 다른 분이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 종종 또 피해 사례가 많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등하고 갭 차이가 얼마 안 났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차라리 단독 입찰을 하시는 게 차라리 축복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 물건에 대해서 나는 다르게 판단을 했고 내가 낙찰받은 가격에 대해서는 후회를 하시면 안 됩니다. 낙찰가는 여러분 후회 없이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떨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뺏기느니 차라리 내가 낙찰을 받아서 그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서 가장 바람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서울인데 내가 지금 타지방에 있는 물건을 낙찰을 받으시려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임장활동을 한번 같이 가자고 한다고 하든지, 혹은 같이 가서 설명을 듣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게끔 가격 선정에 도움을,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서울에 계신데 서울 컨설팅 업체에 맡겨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업무적인 그 해당 가격, 뭐 물론 인터넷으로 잘 되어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낙찰가를 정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현재 부동산 시세의 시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물론 기타 뭐 다른 이유 때문에라도 사기를 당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요. 또한 낙찰을 받았으면 보수료에 대한 부분도 서로 합의해서 지정할 수 있는데, 어, 모 업체나 다른 뭐 조금 오래된 이런 부분에서는 그냥 낙찰가에 몇 프로 주세요. 그러면 명도까지 이사 협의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아무것도 읽어보지 않고 여기에 도장 찍고 사인하세요 했었을 때 도장 찍고 사인하는 순간 그 계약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지 못했을 때 손해는 여러분들께서 감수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 제대로 알고 하지 않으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돈을 노리는 자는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고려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업체에 맡기시든 공인중개사무실을 이용하시든 여러분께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는 방향을 설정하셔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법원 경매 어렵지 않습니다. 법원 경매로 즐거운 투자도 하시고 새로운 경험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컨텐츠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영상과 많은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세요. 고맙습니다.